여러분은 무엇이 궁금하신가요? 저는 나는 솔로의 굉장한 팬인데요. 요즘 화제인 24기 영상을 보면서 입가에 거품이 끼는 이유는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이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또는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무엇인지 정리해보았습니다.
사람이다 보니 욕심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내가 이제 이적을 하자 했을 때 화산이 폭발했던 것 같아요.
이와 같은 생리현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해부학적 구조를 간단하게 살펴보아야 하는데, 침의 분비를 관리하는 기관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귀밑샘, 턱밑샘, 혀밑샘. 그리고 이 세 가지 침샘을 제어하는 신경으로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겠죠. 평소 우리 몸이 긴장을 하게 되면 자율신경계가 활성화되겠죠. 그러면 척수 T1, T3에서 시작된 신경이 상경신경절을 거치고 침샘의 분비를 억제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침의 점도는 올라가겠죠. 점성이 높은 액체는 내부 마찰력이 크기 때문에 기포가, 즉 거품이 쉽게 터지지 않고 더 오래 유지됩니다. 또한 침에 있는 뮤신이나 알부민과 같은 다당류 성분이 표면 장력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공기가 포함될 때 거품이 잘 만들어지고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게 돼요. 영상에서와 같이 일반적으로 점도가 낮은 액체에서는 기포가 빨리 올라가고 또는 빨리 사라지게 되지만 점성이 높은 액체에서는 거품이 쉽게 사라지지 않게 되죠. 입에 거품이 끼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입이 건조해지는 것을 막아야 하는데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비약물적 치료, 두 번째는 약물적 치료입니다. 비약물적 치료에는 구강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 그리고 수분 섭취를 자주 해주는 것, 그리고 평소에 가습기를 사용해서 주변의 수분을 감을 높여주는 것이 있겠죠. 그리고 과일이나 비타민C를 섭취함으로써 침의 분비를 활성화시켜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타액 분비 촉진제에는 세비멜린과 필로카르핀이 있는데 두 가지 다 자주 사용되는 구강건조증을 치료하기 위한 약물입니다. 이렇게 문득 쓰고 보니까 두 약에 대해서 궁금한 게 하나 더 생겼어요. 세비멜린이나 필로카르핀에 대해서는 구강건조를 치료하기 위해 사용하는 약물로 잘 알려져 있거든요. 근데 본 약들이 어느 정도의 시장성을 지니는지, 그리고 어떤 회사가 있는지를 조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추가적으로 해당 부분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세비멜린의 시장 성장을 분석한 데이터가 공개되어 있는데요. 데이터 인텔로에서 이를 공개했습니다. 23년도에는 280 밀리언, 그리고 10년 뒤 430 밀리언 달러를 예상치로 공개하였고요. 계산을 해보면 매년 플러스 4.8%의 성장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예금 수치보단 높네요. 제일 궁금했던 세비멜린 제조사에는 크게 네 군데가 있었어요. 다이치 산쿄, 루핀, 아루빈도 파마, 그리고 히크마. 이외에도 여러 군데의 회사가 있었거든요. 근데 스톡에 등재가 되어 있지 않거나 또는 주가의 성장이 낮은 것들은 제가 배제했습니다.
주가 성장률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로빈도 파마나 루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인도 회사였었는데 성장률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리고 필로카르핀 제조사로는 테바 파마슈티컬스가 있었는데 저는 이 회사를 원래 알고 있었어요. 어떻게 알았었냐면 지인이 사라고 추천을 해줬었어요. 이 주식을. 그래서 조금 현재 가격보다는 저가에 조금 사놓은 상태이고요. 조금은 중장기로 들고 가려고 합니다. 떨어지더라도 놔두려고요. 근데 시가총액이 작아서 살짝 망설였던 이유가 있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생활 속 경제를 총평해보자면 알고는 있었지만 정말 인도는 세계 최대 generic 복제약을 의미합니다. 생산국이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를 가능하게 한 데에는 찾아보니 이유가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었어요. 첫 번째로는 이제 1970년대에 약품의 조성 특허를 인정하지 않고 제조 방법만을 특허로 인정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해당 약제 성분만 유지한 채로 generic을 생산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군데에서 여러 약을 생산하게 되면서 해당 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정말 무시 못할 인도의 가장 큰 장점이겠죠. 상대적으로 낮은 인건비가 회사의 영업이익을 극대화시켜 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인도 정부의 Make in India 정책인데요. 또한 강력한 내수시장. 이제는 인구가 중국을 초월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으로 인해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곧 올 나스닥이 떨어지게 될 때 나스닥뿐만이 아니라 인도에서 유망한 미래에 저희가 인도가 유망하다는 건 모두가 알고 있잖아요. 인구가 많은 나라는 성장할 수밖에 없고 어떤 산업이든 떠오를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인도의 주식을 사는 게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도의 제약회사 중 대표적인 회사들, 즉 시가총액이 큰 회사들로 제가 몇 가지를 찾아봤는데요. 선파마나 시플라 그리고 데베스랩 세 가지 정도가 있었어요. 지금 보면은 21년도 코로나 이후로 거의 두세 배, 저 큰 덩어리의 시가총액을 가진 회사의 주가가 두세 배가 올랐습니다. 물론 미국의 테크주에 비하면 조금 적을 수 있는데 그 전에 성장한 동력이나 주가 성장 자체만을 보면 미국보다는 높았던 것 같아요. 이전부터 따지면. 그래서 앞으로의 미래를 보더라도 만약에 크게 떨어진다면 저는 인도 주식을 조금 눈여겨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끝.